일월 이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행복한 사람의 기준, 척도는 무엇일까요? 건강하면, 소득이 높으면, 교육의 기회를 더 많이 가지면, 즉 물질적으로 풍요해지면 행복한 사람이라고 보통 생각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행복한 사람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첫째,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가난을 싫어합니다. 가난하면 고통스럽고 삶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것은 역설입니다. 심령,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란 무엇인가를 찾는 마음이며 무엇인가를 갈망하는 마음입니다. 생활이 어려운 것과 마음이 가난한 것은 관계가 깊습니다. 생활이 어려운 사람의 특징은 대체로 마음이 가난합니다. 무엇인가를 붙잡으려고 하고 무엇인가를 의지하려고 합니다.
생활이 어려운 사람은 하나님 외에는 호소할 데가 호소할 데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가진 것이 없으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매달려 기도합니다. 이것이 가난한 마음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을 믿기가 쉽습니다. 그러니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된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은 배고픔이며 목마름입니다. 마음이 배고프지 않으면, 마음에 갈증이 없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갈망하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둘째, 애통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애통이란 말할 수 없이 큰 슬픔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슬퍼하고 가슴 아파해야 할 대상은 무엇일까요? 현실적인 상황, 그 현실적인, 그 현실적인 상황을 앞에 놓고 애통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현실적인 상황을 앞에 놓고 애통하는 것이 복됩니까? 그 애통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슴 아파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아파하는 슬픔도 필요하지만 이웃의 허물을 보고 자신의 허물인 것처럼 아파하고 자라나는 세대를 내 자식처럼 바라보고 아파하는 마음, 그런 애통하는 마음을 가진 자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셋째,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에게 땅을 주십니다. 그러나 이것은 차라리 역설입니다. 오늘날은 힘을 가진 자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권력의 힘, 돈의 힘을 신봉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역설적으로 말합니다. 온유한 사람이 땅을 차지합니다. 여기서 온유함이란 단지 성격이 온화하고 유순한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제하고 자신을 다스리도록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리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본능과 행동을 통제하고 조절하여 주인이신 하나님의 통제에 잘 따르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겸손합니다. 그런 온유한 사람에게는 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온유하면 손해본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온유한 자는 이 땅에서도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양보함으로써 사람을 얻습니다. 온유하지 못하면 그 사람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이것은 분명 종말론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위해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온유한 자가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넷째, 의를 위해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먹고 입을 것이 풍족한 이 시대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말은 쉽게 이해가 오지 않는 말일지 모릅니다. 물론 개념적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경험적으로는 설명하기 어렵고 막연합니다. 진실로 배고파 보지 못하고 목말라 보지 못한 사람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주리고 목마르다. 그 대상은 먹는 것, 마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주리고 목마르다고 할 때의 대상은 의입니다. 밥이 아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합니다. 갈증이 있고 배고픔이 있어야 하는데 의를 그토록 사모하고 사모해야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갈증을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의를 위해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다섯째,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여기서 긍휼은 남을 사랑하고 가엾게 보고 불쌍히 여겨 돌보아 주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고 돌보아 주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를 불쌍히 여기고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냉정하고 무자비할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공정해야 하고 공의로워야 하지만 또한 긍휼도 풍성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은 어떻습니까? 긍휼이 풍성합니까? 아니면 무정합니까? 긍휼히 여기면 긍휼히 여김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서로를 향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부족합니다.
성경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말하기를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들리는 소식은 온통 무정하고 무자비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운 소식들 뿐입니다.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긍휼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긍휼은 또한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남에게 용서를 베풀 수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용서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실은 내가 남을 용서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나를 배신했을 때, 내게 피, 내가 피해를 받았, 입, 입었을 때, 내가 상처를 받았을 때 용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그런데 우리에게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 용서는 따라옵니다. 저쪽에서 손을 내밀지 않아도 내가 먼저 손을 내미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가 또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때 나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사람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여섯째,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청결은 마음의 청결입니다. 위생적인 문제나 의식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청결을 말합니다. 마음이란 그 사람의 인격의 자소입니다. 그런데 타락으로 인해 우리의 인격은 더러워져 있습니다. 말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습니다. 이런 인간의 부패한 마음으로는 그 어떤 노력으로도 <coughs> 마음을 청결하게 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깨끗하려면 내가 바뀌어야 가능합니다. 죄인인 나라는 존재가 변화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야 합니다. 그분이 내 죄를 씻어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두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청결하려는 인간의 모든 노력이 무익하다는 것을 깨닫고 본질적인 변화를 위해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나의 죄를 고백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용서받았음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 디모데전서 사 장은 또 이렇게 해답을, 해답을 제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도덕과 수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청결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에게 주신 약속은 그들이 하나님을 본다는 것입니다. 일곱째, 화평을 위해 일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화평을 위해 일하는 사람을 영어로는 피스메이커라고 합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갈등의, 공, 갈등의 공격으로부터 공동체를 지켜내고 화해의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 그들이 화평케 하는 자들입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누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릅니까? 화평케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화평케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합니다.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늘 싸움이 그치지 않습니다. 서로 이견이 생기고 갈라지고 싸웁니다. 그래서 분쟁이 생깁니다. 그리스도인들끼리의 인사말은 샬롬입니다. 평화와 평강을 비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는 곳에 샬롬이 있기를 빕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각자가 화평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은 싸우는 자리에서 화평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싸움을 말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일차적으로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또한 사람들이 화목한 관계로 지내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라 인정할 것이며 세상이 나를 향하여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할 것입니다. 여덟째, 의롭게 살려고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입니다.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면 칭찬을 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의롭게 살려고 하면 박해가 따릅니다. 그런데 그 박해받는 것이 복이라고 하십니다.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인도네시아와 같은 모슬렘 국가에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것 같은 핍박을 동일하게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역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세상의 제도와 가치관 속에서 일관되게 그리고 신실하게 살려고 애쓸 때 세상 사람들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타협하지 않고 싸우려고 한다면 고난을 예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의롭게 살려고 하면 고난은 있습니다. 유혹이 있습니다. 바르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좋은 친구가 늘 주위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바보 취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도를 향하여 오늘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의롭게 살려고 하다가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왜 박해를 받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까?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박해가 천국의 소망을 확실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의롭게 살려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면서까지 타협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삶의 기준과 목표와 가치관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는 것은 우리 자신의 의를 세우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의를 통해 예수님을 우리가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욕을 먹을 때 그 욕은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을 바라고, 바라보고 마음 아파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의롭게 살려고 박해를 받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그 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의를 세우기 위해 욕을 먹고 박해를 받을 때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하늘에서 우리의 상이 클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가치관에 따라서 살아서 팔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